이제 원재료는 물론이고 완전 조리식품까지 홈쇼핑 등 온라인몰을 통해 구입하고 배달앱으로 주문해 어디서든 편히 먹는 게 일상이 됐죠. 음식물 먹다 발견되는 머리카락 정도야 엄마 밥상에서도 나올 수 있어 아량 있게 패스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좀 너무하다 싶은 경우도 많습니다. 대전에 사는 한 소비자는 대형 온라인몰에서 주문한 포장 김치에서 도마뱀을 발견하고 기겁했습니다. 아무르 장지뱀이란 이 도마뱀은 곤충을 잡아먹기 위해 배추에 붙어 있다가 김치에까지 섞여 들어간 걸로 추정됩니다. 새끼손가락 크기의 도마뱀이 제조 과정에서 걸러지지 않은 것에 대해 식품 전문가들조차 의아해할 정도입니다. 보는 것만으로 속이 울렁대는 이물도 있습니다. 손질된 갈치에서 발견된 기생충. 어묵 속에 붙은 유충은 보는 것만으로 구토 유발이죠. 편의점 삼각김밥 프랜차이즈 제과점 케이크를 먹던 중 입속에서 잘린 손톱을 발견하는 황당한 상황도 벌어집니다. 사람의 손이 가장 더럽다는데 말이죠. 생선에서 낚싯바늘이나 날카로운 가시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먹다 입속에서 발견했다면 상상만으로 비릿한 피맛이 느껴지네요. 이쯤 되면 감자튀김 속 수세미 조각, 피자 속 진흙 덩어리 정도는 애교 수준입니다. 완제품 포장지 속에 담배꽁초나 벌레같이 황당한 이물이 포함되어 있거나 원재료 포장지로 추정되는 비닐뭉치들이 식품 속에 범벅된 채 발견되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단지 놀라는 걸 넘어서 위해성이 없는지 의심되는 이물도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이런 이물에 대한 보상은 제품 가격 환불이 전부입니다. 이물로 인해 실질적 상해를 입은 게 아니라면 정신적 피해 따위를 논할 가치조차 없다는 거죠. 음식 뒤적거리며 먹으면 엄마한테 등짝 맞겠지만 그래도 꼼꼼히 점검한 후 먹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모르는 게 약이다 그냥 눈 딱 감고 먹는 게 나을까요?